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베란다 텃밭, 일반 아파트 가정집에서도 햇빛만 조금 들면 베란다 텃밭을 갖다가 어, 요 하나만 있어도 한 어, 영 점 오 평, 한 세 개, 네 개 있다면 한 세 평 정도 밭을 갖다가 할 수 있는 아파트 베란다용 텃밭. 아, 그게 어울릴 것 같다.
어, 정답.
아파트 베란다용 텃밭. 나도 텃밭 주인이 될 수 있다. 어, 이거 했는데 여기 이제 우리가 우리 농장에는 뭐 여러 가지 쌈채소가 있으니까 요거를 심었는데 한번 일단 봐주세요. 음.
예쁘네요. 야,
케일부터 해서 적생채, 생채, 상추, 정노주. 이거는 완전히 꽃이 아닙니다. 이게 예, 이거는 꽃이 아니라 이 케일 같은 그런 겁니다.
어, 이쁘다.
자, 자, 이거 만드는 과정 한번 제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슈퍼 원의 S, 여기 슈퍼 원의 S, 요거는 이제 질소질이 많은 거. 채소 같은 경우는 빨리빨리 자라야 되기 때문에 질소질이 많은 걸로 해갖고 뭐 붕소, 칼슘, 유황 이런 게 다 들어서 요거를 갖다가 섞어줘야 됩니다. 너무 많이 섞으면 또 안 되고, 어, 여기 요 정도면 한 두 주먹 정도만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뚫어서 이렇게 자, 보셨죠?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거는 어, 뭐 페트병이고, 이런 거는 고추장, 고추장통, 이런 거는 이제 어, 우리 쌈채소에 넣었던 영양제 같은 거, 그런 걸로 해갖고 이렇게 쭉 만들었는데, 어, 요렇게 딱 기르니까 괜찮죠, 그죠? 요런 거 한 다섯 개 정도만 있으면, 어, 어, 한 개만 있어도 양이 많이 나오지.
한 개만 있어도 사 인 가족은 충분히 먹을 것 같은데.
예. 예. 그래도 욕심에 자주 뭐 많이 먹으려고 한 다섯 개 정도 있으면, 어, 이렇게 해갖고 다섯 개 정도만 만들어 놓으면 요거는 뭐 진짜 매일 채소를 갖다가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요걸 따서 우리도 <laughs> 고기를 한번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음. 아, 이거를
이게 쌈은 오늘 밑에 잎 따면 그 다음날은 위에 잎 또 커지고 그러잖아.
음, 한 사, 오일 정도면은 그것도 금방, 음, 커져요, 이게.
응.
음.
쌈 잘 따는데
나도 그 귀농에서 쌈만 땄는데 선수 아닙니다, 선수. 있죠, 안에. 이게, 이게, 어, 웬 꽃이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꽃이 아닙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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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로주다 해가지고, 예, 이렇게 꽃으로, 꽃처럼 보이지만 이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음, 케일을, 케일 식감하고 거의 같아요.
식감은 케일 식감이지.
예, 이렇게. 이파리를, 요 밖에 이파리를 한 세 개, 네 개 이렇게 놔두고서 안에 게만 이렇게 따는 거예요.
어, 상추도 좀 따주면 안 돼요?
어, 상추도 좀 따고. 이러면 뭐, 좀 여유 있는 집은 소고기 먹고, <laughs> 뭐, 여기 없다면 그냥 돼지고기 사서, 요즘 삼겹살 값도 많이 비싸다더라고. 응.
그쪽 뒤에도 있어요?
어, 이쪽에, 어, 요 케일 같은 거, 응.
아,
응. 케일 같은 거.
이렇게 삥, 삥 돌아가면서 우리가,
응. 좀 더들 해놨기 때문에, 예, 케일도 좀 따고.
음,
응. 요 위에도 한번 보이죠. 응.
위에는 자기 키가 달래나? 키도 안, 키랑 똑같이 맞춰놨네. 키랑.
백구십, 백구십 조금 안 되거든. 저쪽에서 이제 쓰고.
자, 이제 케일도 이렇게 따고 해서 이거 한꺼번에 다 따면 안 되지. 그래도 이거, 이걸로 해가지고 우리가 또 먹어야 되니까. 요 위에 거가 제일 잘 자라는 거다. 흙이 많아서 그런지 위에 게 제일 잘 났어.
그런가 봐. 어.
예.
그리고 햇, 이게 우리, 하늘이랑 가까워서 그런가?
예, 예.
<laughs> 쥐어 뜯는 것 같아도 끝까지 잘 따지?
그렇죠.
응.
이게 지금 뜨는 것 같아도 이게 딱 요령이 있어. 손가락을, 손가락을 이렇게 넣고서, 요 손가락을 이렇게 넣고서 요거를 끝에 거를 이렇게 살짝 돌려주거든요.
응.
이렇게. 예. 그냥 원래 이 앞쪽으로만 따는 건데, 예. 근데 이제 저 위에 거 따는 걸 이렇게, 그거를 나름대로 이렇게 손가락을 안에 집어넣고 이렇게 탁 돌려버려. 예. 이렇게 따는 거예요.
그만 따도 될 것 같은데요.
음. 예.
이야, 금방 한 접시 됐네.
이렇게 해서 한 개 됐으니까 어떠세요? 기가 막히죠? 이렇게 해서
한 끼 충분히 먹겠어.
지난번에는 한번 이거, 이거 파이프 갖다가도 이용을 했었는데, 요번에는 뭐 페트병이라든가 이런 고추장통 이런 걸 갖다 이용을 했는데 요것도 아마 괜찮을 거예요. 이게 이제 흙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집에서도 아파트 베란다 텃밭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진짜 정말 간단하게 몇 개야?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다섯 개, 열다섯 포기를 갖다가 이렇게 직접 재배해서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상 솔바위농원 감사합니다.